법으로 볼 때 주류 제조 면허가 없으면 제조한 주류는 그 자체가 처음부터 불법입니다. 이것이 세법에 따른 규정입니다. 따라서 아드님이 만든 맥주는 사업자 등록과 무관하게 그 자체가 사실은 불법입니다. 후보자의 아드님은 스위스에 있었습니다. 있었지만 어, 지금 이 효자 맥주가 전시가 되고 판매가 됐고요.
이천십팔 년 지금 사, 오월 십일일, 십이일, 십삼일은 국내에 없었던 것을 명확하게 확인하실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국내에는 없었지만 제 말씀은 아드님도 이 행사에 관련이 됐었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니, 그게 <laughs> 어떻게 가능합니까?
자, 보십시오.
그게?
아니, <laughs> 저 행사에 아드님도
더군다나 사진이
주세법은 어쨌든 주류 제조 판매를 면허 없이 업으로 하고자 하는 자, 업으로.
네.
그 얘기는 뭐 한두 회, 한 번 넘으면 안 된다 이 얘기도 아닙니다. 업으로 하는 자, 그러니까 단발성 소비, 동호회 어, 관계자들끼리의 소비를 어, 처벌을 전제로 하고 있지 않다는 점.
그 청문회 전에 아드님의 주류 판매에 대해서 에, 자료 요구도 했고 어, 그다음 질문도 한 적이 있는데 어, 그때 후보자께서는 그 아드님의 주류 판매가 어, 사실은 어, 사월 삼십일 행사에 자선 행사와 유사한 행사에 한 번 있었을 뿐이고 지속적으로 이루어진 행위가 아니기 때문에 고의성이 없다는 취지로 제가 기억하기엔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말씀은 사실관계가 다릅니다. 사실관계가 왜 다른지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후보자께서는 아드님이 사업자 등록증 말, 등록증 말고 이 효자 맥주, 맥주를 팔기 위한 주류 제조 면허를 딴 것으로 알고 계십니까?
네, 사업자 등록.
아, 사업자 등록증은 제가 맞습니다.
네, 네.
근데 주류는 주세법에 따라서 반드시 주류 제조 면허를 따야 됩니다.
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주세법 제육 조에 보시면 주류를 제조하려는 자는 제사 조에 따른 주류의 종류별로 주류 제조장마다 대통령으로 정하는 시설 기준과 그 밖의 요건을 갖추어 관할 세무서장의 면허를 받아야 한다라고 써 있습니다. 그래서 법으로 볼 때 주류 제조 면허가 없으면 제조한 주류는 그 자체가 처음부터 불법입니다. 이것이 세법에 따른 규정입니다. 따라서 아드님이 만든 맥주는 사업자 등록과 무관하게 그 자체가 사실은 불법입니다. 따라서 유통과 또 판매도 다 불법이 되는 것입니다. 이게 한 가지 문제고요. 두 번째는요. 피피티 좀 띄워주시죠.
그 후보자께서는 통일부도 그렇고 사월 삼십일 어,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 사월 삼십일 행사에 한 번 이 효자 맥주가 등장을 했다는 말씀을 하셨는데, 제, 저희가 그 에스엔에스 상에 나와 있는 사진과 동영상을 가지고 확인을 해본 결과 이천십육 년 삼월 칠일부터 이천이십 년 이월 십팔일까지 최소한 열여덟 번의 사례가 발견이 됐습니다. 혹시 알고 계셨습니까?
열여덟 번까지는 뭐 제가 확인한 거하고는 좀 달랐습니다. 예.
그 설명을 제가 드리면은 이 사업자, 무슨 주류 제조 면허를 따지 않으면 맥주를 만들어 팔거나 제조하는 행위 자체가 불법입니다. 불법이고요. 두 번째로 사업자 등록증을 딴 기간을 보더라도 이천십육 년 십일월 일일부터 이천십칠 년 삼월 십일까지만 되기 때문에 그 밖의 기간은 사실은 사업자 등록증도 없이 이루어지는 활동입니다.
의원님, 참고로 제 아이가 이천십칠 년 그 칠월 이십일부터 이천십팔 년 저기 게재돼 있는 오월 달까지 이, 이렇게 치워버리시면 제가 설명을 못 하는데요. 그때까지는 어, 국내에 없었던 점을 좀 감안해 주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감안합니다.
네.
그 다음 장 좀 보여주십시오.
그 유학 이후에 지금 예.
이천십, 제가 좀 말, 말, 감안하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오월 십일일부터 십삼일까지 벌어진 행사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실내가 아니고 실외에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행사인데 당시에, 어, 이 후보자님 말씀처럼 후보자의 아드님은 스위스에 있었습니다. 있었지만, 어, 지금 이 효자 맥주가 전시가 되고 판매가 됐고요. 그 다음에, 어, 왼쪽에 밑에 있는 사진에 파란 원이 두 개가 있는데 오른쪽에 있는 모습이 제가 가려놨습니다만 후보자 아드님 사진입니다. 그 아드님이 얼굴을 내고 같이 행사를 치른 것이죠.
이천십팔 년 지금 사, 오월 십일일, 십이일, 십삼일은 국내에 없었던 것을 명확하게 확인하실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국내에는 없었지만 제 말씀은 아드님도 이 행사에 관련이 됐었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니, 그게 <laughs> 어떻게 가능합니까?
자, 보십시오.
그게?
아니, <laughs>
더군다나 사진이, 아니, 설명을 해 주셔야 되죠.
아, 아드님의 친구분이, 저희가 파악하기로는 친구분이 이 행사에 참여를 했는데 아드님까지 같이 에, 사진으로 해서 같이 행사를 하시는 거로 관여가 됐다는 말씀이고, 그러시고
네. 아니, 그, 그렇다 해도 이천십팔 년 오월 십일일, 십이일, 십삼일은 국내에 있, 있을 수가 없는 시간 아닙니까?
저는 아드님이 국내에 있었다고 얘기를 안 했습니다.
게시했다는 것입니다.
아니, 그, 그, 그 사진에,
저, 저 행사에 아드님도 간접적으로 관여됐다는 말씀이고요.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후보자와 통일부께서 아드님이 단 한 번 사업자 등록증을 어, 있는, 어, 없는 기간 중에는 한 번 정도 밖에 행사에 관여한 게 없고 맥주를 판 적이 없다고 하셨는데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제 최소한 열여덟 차례 이러한 사례가 발견됐다는 말씀과 또 주세 면허가 없이 맥주를 만들어 파는 행위 자체가 불법이기 때문에 그건 불법이다. 그 불법 행위임을 인정하고 제가 보기엔 국민께 사과하셔야 된다고 보는데 후보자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니, 저는 뭐, 저, 제 아들의 일이기 때문에 저와 무관하다 이런 철학을 가진 사람이 전혀 아닙니다. 그, 저는 어, 제 아들의 일과 관련해서 아버지로서 또 사회적 도의적 무리, 문제가 된다면 얼마든지 사과하고 제 아들이 져야 할 책임까지도 어, 질 생각이 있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러나 의원님 오늘 지적하시는 것 중에서 어, 이천십칠 년 칠월 이십일부터 어, 이, 이, 아니, 이천십팔 년 사월 일일, 예, 그래서 이천십오 년, 이천십팔 년 오월 십삼일까지 이 행사와 연결시키시는 것은 저는 굉장히 무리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 이천십육, 아, 십팔 년 십일월 십이일, 십이월 이십삼일, 이월 십팔일 이것과 관련해서는 뭐 제가 아, 더 제 아이와 상의해보고 그, 그 과정에서 저희 아이가 어떤 문제점이 있었는지 확인하고 그와 관련해서 필요한 일이 있다면 저도 어, 마땅히 어, 책임지고 하겠습니다. 그러나 어, 조금은 좀 특히 다른 걸 떠나서 스위스 있는 기간에서의 이 문제를 가지고 의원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은 정말, 정말 그 이해할 수 없습니다. 아, 그 앞에 과정과 관련해서 어, 지금 그 주세법 위반 소지가 있다는 이 말씀에 대해서는 저도 법률적으로 어, 더 철저히 검토하고 그, 그와 관련해 책임질 부분이 있으면 책임지고 행정적 법적 치유의 과정들을 밟을 수 있으면 밟아야 한다 이런 판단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어, 그것이 몇 번인지도 정확하게 어, 확인하고 어, 필요한 그 예컨대 우리가 그때 세금을 제대로 못 냈으면 어, 지금이라도 어, 세금을 내야 하는 이런 과정이라면 어, 병이 몇 개인지 또 가격은 어땠는지 이런 것들에 따라서 소득이 얼마였고 그거에 따라서 소득세도 내야 되고 이런 과정들을 어, 저는 치밀하게 어, 따져서 할 생각도 있습니다. 다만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다른 한 측면에서 그 법리적으로나 또 사회적으로 어, 좀 다른 해석도 부분적으로 있어 보입니다. 이 문제가 지속성을 가지고 어, 이루어진 일인지 혹은 또 어, 이게 그 어떤 소득을 목적으로 해서 어, 행한 행위인지 아니면 그 자리에서의 어떤 행사 경비 이런 것들을 어, 서로 쉐어하는 과정에서 있는 문제인지 이런 문제들은 어, 조금은 다른 해석을 하는 그 사람들도 있어서 그 견해도 뭐 제가 듣긴 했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본적으로 어, 저희가 책임지어야 할 일이 있으면 책임진다. 아, 이런 생각이 저나 아, 제 아들의 아, 일관된 입장입니다. 끝으로 한 말씀만 더 드리면, 혹시 이천십사 년, 십오 년, 십육 년 제가 정확한 지금 기억이 없어서 그러는데 어, 한국에서 수제 에, 맥주와 관련한 법이 법 환경이 변화됐던 이런 저간의 사정들도 좀 참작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이들이 그 시점에 어, 조금은 이렇게 어, 프로젝트적 성격으로 동호인적인 성격으로 어, 새로운 그 시도가 있었고 또 도전이 있었고 그 그런 측면에서도 조금은 따뜻한 시각으로 한번 살펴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아니 저기 우리 후보자님도 충분한 설명이 계셨으니까 삼십 초 더 하시겠다니까.
하면서 오늘 지금 후보자께서 하신 말씀과 같은 파, 사실 파악과 설명, 그 필요하면 책임을 지겠다는 그 말씀을 사실 기대했습니다. 제가 원하는 말씀을 해주셨다고 저는 생각하고요. 다만 제가 다 이 질문을 꼭 드리게 된 이유는 당초에 저희가 요청을 했을 때는 어쩌면 후보자가 모르실 수도 있지만 한 차례밖에 없었다는 답이 왔기 때문에 이건 저희가 알고 있는 사실하고 너무나 달라서 꼭 문제를 제기할 수밖에 없었다는 말씀드리고, 두 번째는 이 주세법과 세무와 관련되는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세무서에 정식으로 자료를 받아서 질의를 해서 자료를 받아서 근거를 가지고 말씀드렸다는 말씀드리고, 끝으로 아드님이 스위스에 가 계실 때 있었던 행사에 대해서는 굳이 법적으로 따진다면은 이 광고 홍보를 통한 수익 행위로 볼 수도 있는 여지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관계를 후보자께서 잘 조사하시고 필요한 일을 하시기 바랍니다.
예.
그다음에 주세법은 어쨌든 주류 제조 판매를 면허 없이 업으로 하고자 하는 자, 업으로.
예.
그 얘기는 뭐 한두 회, 한 번 넘으면 안 된다 이 얘기도 아닙니다. 업으로 하는 자, 그러니까 단발성 소비, 동호회 어, 관계자들끼리의 소비를 어, 처벌을 전제로 하고 있지 않다는 점, 또 상, 예, 그리고 뭐 사례로 든 그 사안 같은 경우에 명백히 후보자가 국외에 있음이 어, 드러난 사정 등이 있으니까 뭐 그 내용들 구분해서 해명하실 수 있는 부분들 이후에라도 꼭 해명해 주십시오.
저도 그 뭐 그런 얘기를 들어서 말씀드린 겁니다. 예.
예.
후보자 아들에 대해서 맥주를 만드는 게 주세법 또는 세금을 탈루한 거 아니냐라는 이제 질의를 했는데요. 일단 법으로도 자가 소비의 경우에는 처벌이 예외로 되어 있고, 앞에 이재정 의원님 이야기하신 대로 그 처벌은 업으로 하는 경우에 해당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면에서 일단 법적으로도 후보자의 아들에 대한 그런 주세법 또는 소득세 탈루는 맞지 않다 생각하는데, 제가 특별하게 이 이야기를 드리는 이유는 정말 그 우리 장관 후보자나 또 청문회 과정에서 개인 신상털기가 지나치다. 장관 후보자로서 도덕성과 또 정책 능력은 충분히 검증을 해야 되겠지만 법적으로도 처벌되지 않는 걸 우연하게 사진이나 동영상 나온 걸 가지고 시시콜콜이 본인의 문제도 아니고 그 아들에 대한 이야기까지 하면서 꼭 이렇게 청문회에서 이야기를 해야 되느냐. 더더군다나 명쾌하게 위법이라고 판명되지 않은 것에 대해서 하고 있어서 아시다시피 십구 대, 이십 대, 이십일 대 들어와서도 이 청문회 제도를 바꿔야 된다. 그런 거 하지 말고 좀 더 구조를 바꾸든지 아니면 내용을 실질적으로 하자고 라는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저는 오늘 또 우리 통일부 장관 후보자의 청문회 과정에서 그런 것에 대한 문제제기 취지가 밝혀졌다 생각을 하고요. 아무튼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물론 후보자가 성실하게 대답을 해야 되겠지만 이걸 보고 계신 국민 여러분께서 지나치게 과장되어 있거나 사실이 아닌 부분은 좀 더 분명하게 정리가 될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